오늘은 1월 11일입니다. 일이 3개 겹치는 여기 2024년 11월 4일 날 이사 왔으니까 이제 두 달이 조금 넘었네요. 그러니까 67일 됐나? 67일 됐네요. 67일. 고양이 두 마리를 데리고 왔는데 정릉에서 살면서 고양이 한 마리는 밤톨이라고 저희 집 지붕 위에서 그 천장에서 태어나가지고 지붕 천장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떻게 구하게 됐고 몸이 아프니까 구하게 됐고 또 단감이라고 청주에서 21년도에 10월 달인가? 10월이면 그때 춥더라고. 그때가요. 10월 16일인가? 그때 그러고 새끼 때 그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어떻게 안 가고 막 새벽에 그렇게 5시쯤인가 애타게 복도에서 막 3층에서 부르더라고 저를요. 그래가지고 차에다가 이렇게 갖다 놨더니만은 차에 있고 안 가더라고 그냥요. 갈라 그랬으면 그냥 청주에다가 놓고 내려올 건데 그래서 서울로 데리고 오게 된 거예요. 그래갖고 어떻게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21년도 10월 달이니까 몇 년 세월이 금방 갔지 그래도요. 22, 23, 24, 25. 햇수로는 4년 됐네요. 그래도 저렇게 애기 때 와가지고 우리 밤털이랑 단감이랑 이렇게 돼가지고 키우게 됐어요. 그 정릉에서 26년 살면서 뭐라 그럴까 길고양이들, 우리 이제 지붕 위에는 이제 한옥, 정릉은 다 한옥이니까 한옥 지붕 위에 그 뭐라 그럴까 사료 사료도 이제 이렇게 물하고 많이 줬었고, 근데 이제 꾸준히 꾸준히 주는 아주머니가 있더라고요. 아주 그 참 열성적이야. 그래갖고 그 아주머니가 또 이렇게 주니까 저는 이제 안 주게 돼가지고 그렇게 됐고, 이제 요 고양이 요 두 마리만 이제 신경 쓰게 됐고, 그 아줌마는 아주 일편단심 주더라고, 길냥이들요. 참 복 받을 사람이야 보면은요. 그 예전에는 강아지도 키웠는데 한 번은 뭐 한 강아지가 4개월인가 6개월 만에 들어왔더라고 집으로요. 아, 이것도 희한한 일이야. 생각지도 않았는데 4개월 만인가 6개월 만에 집을 찾아 들어왔는데, 아유 저기 뭐야, 새끼를 배갖고 들어왔더라고 아주요. 그 몸에는 막 그 진드기가 이제 야생에서 살았는가 약간 몸에 막 그 뭐가 이렇게 거머리인가 뭐 피 빨아먹는 게 붙어갖고 다 띄어주고 아주 참 그런 기억도 나네 아주. 그래갖고 그때 강아지를 일 갔다 오는데 그 동태가 그거 참 그게 동태 생각하면 그 동태를 잘못 먹었는가 동태뼈가 걸려가지고 그렇게 됐고, 또 그 밑에 집에서는 그 사료 챙겨주던 고양이 둘은 집이 또 커브 꺾어지는 데니까 어떻게 그 차들이 그렇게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또 그렇고, 한 번은 강남의 그 반포대교 뒤에 그 반포대교네 반포 터미널 뒤에 팔레스 호텔이 있는데, 그 팔레스 호텔 뒤에 반포 터미널 뒤에 팔레스 호텔 그 앞에 지하차도가 있어요. 지하차도. 그 팔레스 호텔을 탁 지하차도 들어가는데, 들어가서 한 중간 말고 초입 가운데 이렇게 한 100m쯤 들어가서 나오기가 아주 애매한 지점에 고양이가 하나 탁 있더라니까 순간적으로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지하차도에서 탁 넘어가면은 이제 그 뭐야 그 지하차도를 벗어나면은 그게 어디가 나오는가, 그 3호 3호 저 아파트인가? 그러니까 이제 골로 빠져나가면 이제 저기 뭐야 강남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도로인데, 거기가 어떻든 그 지하차도를 딱 들어가는데 우측에 고양이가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앞에 신호등에서 오토바이를 돌렸지 이제요. 돌려가지고 다시 반대로 올라가가지고 팔레스 호텔 앞에서 유턴을 해가지고 다시 그 지하차도로 또 들어갔죠. 이제 뒤에 차 오나 안 오나 보고. 그랬더니 고양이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. 아, 참 희한한 일이에요. 그래서 살라고 그러는지 움직이질 않으니까 사는 거지. 그게 움직이면 고양이에서 뭐 우리가 그 저기 뭐 배수로 같은 데 빠지면 못 빠져나온다고 동물들, 그리고 뭐 또 뭐 동물들 로드킬 당한다나 뭐 어쩌나 그런 것도 있잖아요. 로드킬 같은 거. 근데 그 우측에 딱 그 자리에 봤던 자리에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뒤에 차 이제 안 오는 거 보고서 갔으니까, 유턴해서 먼저 확 달려갔으니까 얼른 그거를 주먹만 하더라고 자기지간에. 그래서 그 오토바이 그 예전엔 양쪽에 그 가방을 이렇게 있는데 그 비닐로 가죽 가방에다가 이제 있는데 거기다가 고양이를 탁 잡아갖고 얼른 탁 집어넣었지 아주요. 그 집어넣고 자꾸를 얼른 탁 닫고 그리고 착 빠져나왔지 이제요 거기를. 그래가지고 그때 시간이 한 5시쯤 됐나 오후. 그래갖고 이제 야옹야옹 하더라고 아주. 그래서 가만히 있었나 야옹야옹 하던가 가만히 있었나 하여간 그래갖고 편의점 가가지고 그때 소세지인가 조그만 거 하나를 사갖고 이렇게 줬더니 하여간 뭐 안 먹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그걸 데리고 이제 그때 아마 강남 교보 사거리에서 이제 정릉 쪽으로 방향을 꺾었지 이제 집으로 들어오려고. 그래가지고 이제 구조를 했는데 그거를 또 막상 길에다 놓기도 그렇고 그래서 정릉으로 온 거야 이제요. 그때 그게 아주 오래된 오래전 얘기인데 그 당시 한 10년이 넘었으려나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래갖고 정릉에 이제 그 막다른 집, 참 그 꼭대기 그 위에 살았을 때인데 집 앞에 딱 도착해가지고 이제 고양이를 가방에서 꺼냈지 이제요. 그랬더니만은 갑자기 고양이가 몸부림을 확 치면서 이렇게 발로 이게 탁 할퀴더라고. 순간적으로 이렇게 안았는데 그가 깜짝 놀래가지고 얼른 탁 놨지 그냥 고양이를 집 앞에서. 그 갑자기 튀어가더라고 그냥 쫙. 그러니까 이제 거긴 뭐 동네니까 이제 뭐 갑자기 튀어가서 일단은 동네니까 뭐 이제 차 다니는 데는 아니니까 산동네라도. 그래서 그때 한번 고양이를 이렇게 탁 데리고 왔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실제로 그래요. 그 순간이 잊혀지지가 않아요. 어떨 때 이렇게 생각하면은 고양이가 보면은 그런 어떻게 지하차도를 어떻게 들어갔을까 싶기도 하고 그 안에. 그리고 어떤 데는 그 육교 같은데 막 육교 아니고 고가도로죠. 고가도로 같은데 고양이가 올라가면 그건 빠져나올 수도 없죠. 차가 쌩쌩 달리는데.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때 생각하면 참 그래요. 이게 사람이라는 것도 그렇고 그 쌩쌩 달리는 도로. 제가 이제 강남 신사동에서 한남대교로 해갖고 1호 터널로 넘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도로는 차들이 상당히 속도를 내는 도로예요. 실제로는 한남대교는 속도를 많이 내더라고 아주요. 그 터널까지 쫙 들어오면은 그 신사동서부터 한남대교로 해갖고 지금은 뭐 대통령 관저 있어가지고 뭐 한남 그 대교서부터 밀려가지고 터널 입구까지 딱 맥히는데 그래도 그거만 빠져나가면 시내가 텅텅 비어요. 차가 안 들어가니까. 그런 고가도로를 딱 타면은 차들이 막 그냥 달리더라고 좌우지간에요. 우리나라는 뭐 고속도로도 그렇고 막 하여간 속도를 이렇게 안전 속도를 안 지키고 하여간 그냥 속도가 무조건 높다고 봐야 돼 좌우지간에. 그래 그런 생각이 나고 아유 참. 아유 뭐 그냥 이런 얘기 하는데 시간 가고 있네요. 그때 고양이고 다 이사 왔지만은 데리고 왔던 생각 많은 그 저기 그 그런 게 생각이 좀 나네요. 아유 나중에 또 이야기할게요.